자, 안녕하세요. 엠아이입니다. 자, 신발 이벤트 당첨자 나왔습니다. 윤은지님, 네, 축하드리고, 아, 신발을 어, 제가 갖고 있고 추천했던 걸로 어, 마침 또 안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에이비씨마트 통해서 선물하기로 보내드렸고, 어, 본인 사이즈는 좀 본인이 잘 정해서 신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 이분 초보분이신데 진통제까지 어, 먹으면서 대회 참가를 해서 어, 서울 마라톤 풀코스 완주를 했고 또 서브포까지 달성했습니다. 초보인데 정말 대단하고 또, 또 여자분이 또 그렇게 여성분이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어, 이번에는 또 레이디 퍼스트로 첫 이벤트고 하니까 그렇게 어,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제 날씨 좋아지고 또 다음 대회도 뭐 여러 대회를 또 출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안전하게, 아, 또 부상이 있는데 무리하게 또 풀코스를 뛰는 것 같아서 어, 안전하게 또 트레이닝 하시고 즐겁게, 어, 또 마라톤은 진짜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 있어야 되고 있, 그런 운동이니까 안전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윤은지님 대회 사진입니다. 야, 전혀 뭐, 뭐 통증이 있거나 어, <laughs> 아파 보이지 않는데 어, 정말 어, 재밌게 뛰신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 당첨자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인생의 처음 풀마라톤을 참가하게 되었고 십일월에 뒤늦게 신청을 하여서 완주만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훈련을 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무리한 훈련 탓인지 정강이와 발목 부상으로 이어졌고 삼 개월을 준비하면서 육백 킬로미터가량 되는 거리를 달렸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 완주만 해보자고 해서 신청한 대회를 준비 열심히 해왔으니 서브 포를 목표로 해보자는 욕심이 생겼고 시작 전 진통제 두 알을 먹고 달렸습니다. 십 킬로미터쯤까지는 절뚝거리면서 달렸고 그래도 페이스 뒤처지지 않으려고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렸습니다. 삼십 킬로미터까지밖에 거리주를 안 해봐서인지 삼십 킬로미터 지점이 지나고부터는 오른쪽 무릎과 뒷 허벅지에 통증이 오기 시작했고 이러다 서브포를 못하겠다 싶었는데 정말 사십 킬로미터 지점부터는 너무 걷고 싶었지만 목표한 게 있으니 멈추면 안 된다 생각해서 첫 풀마라톤에 서브포를 달성했습니다. 정말 감격스러웠고 사월에 있을 대구 풀마라톤 때는 기록을 더 단축해보고자 유튜브를 찾던 중 고프로님의 영상을 보게 되었고 이벤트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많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야, 근데 첫 출전인데 진짜 이렇게 진통제까지 먹으면서 저 같았으면요, 예, 저는 집에 갔습니다. 예, 걸어가지고. 어, 정말 대단하시고, 그래도 근데 부상이 있는데 너무 무리하게 또 뛰시는 건 아닌지, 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완주 축하드리고 서브포 달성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정신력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또 여성분이신데도 첫 출전인데, 음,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예, 남은 또 대회 준비 잘 하시고, 예, 행복한 달리기, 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항상 행복하시고, 자, 나머지 응모하시는 분들도 감사드리고, 예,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어, 한 지원자는 한 스무 분 정도 정도 계셨고, 어, 스무 분 안팎인데 거의 뭐 구십 퍼센트는 남성분, 그리고 음, 한 두세 분 정도 여성분 정도 기억이 되고, 음, 그 중에서 한 분 해서 드린 거고, 아, 뭐 다양한 연령대, 직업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무슨 입사 지원서처럼, 어, 그동안 훈련 과정, 트레이닝, 어, 프로그램, 어, 뛰었던 그런 감정들, 그런 거까지 다 일일이 준비해서 보내주신 분들도 있고, 뭐 간략하게, 어, 골인하는 거 기록 보내주신 분도 있는데, 그래서 정성스럽게 하시고 그러신 분들이, 어, 아무래도 좀 기억에 남죠. 어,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나머지 분들은 또, 어, 다음 이벤트에서 꾸준하게 또, 어, 또 구독해 주시고, 이런 분들은 또, 음, 제가 또 다음 이벤트에서 또 선정하는 걸로 또 하겠습니다. 또 게릴라 이벤트로 할 거고, 언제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여러분 꾸준히 구독을 해주셔야 그렇게 또 이벤트도 받아가고, 어, 좋은 후기를 또 올려주시면은 서로 피드백도 되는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어 제가 직접 어 제 사비로 이벤트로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뭐 어디서 아직 뭐 광고를 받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게 들어오면 어 명시를 하고, 어 이벤트 들어오면 저는 다 뭐 제가 사용할 건 한번 해보고 나머지는 다 여러분께 그냥 다 이벤트로 풀 생각입니다. 뭐 그걸 뭐 되팔아서 돈을 벌 생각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니까 어 많이 좀 성원 바라고 좋아요, 구독, 댓글 또 알람까지 해주시면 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내일, 그리고 월요일이 이제 제 생일이었고, 음, 내일은 아, 갑작스럽게 또 테슬라 모델 Y를 계약하는 바람에 이게 열흘 만에 지금 계약이 돼가지고 출고까지 내일 아, 아, 인수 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설레는데 어, 그런 것도 차량 관련해서도 한번 어, 어, 영상 찍고 콘텐츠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